두피TV 핑거입니다. 네,
저는 두피TV 메르스.
아, 네, 여기 무소속 원창구님, 네, 원창구님 나오셨을 거예요, 네. 아, 목소리 좀 크게 내주세요.
닥쳐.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짧고 그 한마디. 아, 닥쳐.
네, 네, 네. 네, 지금부터 점프를 하도록 하죠, 네. 원창구님, 네. 자, 자, 자. 여기는 그냥, 뛰어 올라가면 되는데. 안 발랐어요.
아, 이거 못해.
이거 개요! 아니.
야, 저기 어떻게 올라가 저거를.
아니, 개 어렵죠, 이거. 저 이거.
하루 만에.
나와봐.
크리에이티브 올라가 봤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자, 빠져 있어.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나 안 그러면 계속 받는다. 이렇게 진짜 미친 따라가가지고 죽일 거야, 쟤. 아!
아씨!
<laughs>
뭐야 저거 도라이 같은 거.
갈 수 있는데 저거.
아, 사기치지 마십시오.
사기 노노, 사기 노노.
아, no no. 아, 진짜 하지 마십시오.
안해 안해. 너 누구야? 꺼져. 너 죽일 거야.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사기 안 쳐, 이 새끼야. 아, 짜증나.
아, 짜증나는데 사기친다.
사기 안 쳐. 하지 말라고.
나다.
잠시만요. 아, 이 천둥번개. 천둥번개 신이 가져야죠. 아!
우와.
어.
깜짝이야.
아, 잠깐만, 뒤로 빠져있어.
알겠어.
아, 짜증나네.
와! 아, 진짜 짱나게 맞네.
허짜! 아!
아, 실패하셨죠, 네.
아, 이거. 그냥 죽어.
네, 아, 자, 자, 자. 목소리 크게 해주고.
우리가 지금 최고 기록.
아!
야, 나와봐.
자, 아우.
오크, 오크.
아, 원래 뭐다.
오크, 오크, 오크. 죄송합니다. 아, 자, 자, 자. 원창군님 가시고요. 아, 그거 부수지 마세요. 아, 진짜.
아, 부수면 안 되지.
아, 에이, 에이, 에이.
아, 예.
조용히 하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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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진짜 짜증난다. 이 점프 왜 이렇게 바꿔? 이거 왜 눌러야 돼? 아,
갑니다. 네.
빨리.
아, 네.
야.
아, 가세요 좀. 가세요, 가세요.
야! 우와.
가시라고요. 아, 네, 나 떨어졌어.
아!
억울하게 떨어졌도다. 아! 아, 원창구님 또 똑바로 합시다.
아우. 아, 저거. 아, 똑바로. 아, 진짜.
짜증나네, 이 새끼가.
아, 죄송합니다.
용암에 빠졌어.
아니, 요 흙 뭐냐?
아, 네. 용암에서 수영을 하고 있네요, 네.
이 흙 뭐냐, 이거. <laughs>
네.
그냥 그지마다 나 죽겠다.
흙 존나 많이 했네요. 네, 그거 왜 못 지나갑니까, 네.
지나가기 쉬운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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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디서 날 때리려고.
꺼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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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세요.
아!
꺼지세요, 제발.
야, 전쟁 맵.
야, 얼떨결에 맨손 전쟁 됐어.
선생님입니다. 네. 어쩌다다. 아!
메르스 왜 이렇게
아, 네, 영어로 됐습니다. 네, 저 하는 사람이에요.
아우, 진짜.
끄죠! 아니야.
와, 버그 대따짱이다.
와, 짱인데.
<laughs> 와, 버그 와.
아, 버그 보소. 졸라 많이 캐는 창구 선생님. 네.
아, 밭 농사 좀 하자.
원. 아.
<laughs>
일단 용암 좀 메워두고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계속 하면은, 아, 좀 나와. 니 뭐야.
아,
좀 챙기자.
네.
아니, 이거 뭐 어떻게 가?
할 수 없는 맵이야.
아, 솔직히 저기가 제일 어려워.
내가 이거 만들어놨잖아.
해보세요.
이건 뭐야?
이거는 뭐 깰 수 없어, 이거는.
이게 무슨
자, 흙 설치했습니다. 네. 와, 짱인데요? 아, 이건
와, 이거 짱이다.
나와!
죄송, 쏘리. 이거 설치하려다.
아니, 여기도 설치해야지.
그걸 설치했는데 아, 쏘리. 아, 그거 저 사다리 타고 올라가시면 쉽게 깰 수 있습니다.
아, 짜증나네.
허짜! 아, 내가 한 개 들고 가야겠다.
나 흙 9개.
내가 여기 만들었지.
아, 저 예전에 제 친구들이랑 할 때 방송 안 찍을 때 이거 했는데요. 그거 그냥 흙 바닥을 도배했습니다.
야, 이 사다리에서.
세이브 포인트, 네, 세이브 못하고요, 네.
<laughs> 아침, 이제 밤 되겠다, 잠깐.
잠깐만, 방금? 아, 뭔 개소리야.
아, 아침, 아침. 지금
레벨 2거든 벌써? 천둥번개!
아따, 여기 길 있었지.
아, 잠시만요. 아, 진짜 짜증나. 아, 저 흙 재활용합시다, 좀. 필요 없는 흙들은 좀 캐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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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크게 해서. 구독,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세이브 못해.
세이브 못한다는 단점이 있고요.
아니, 누가 밀었지?
지 혼자 떨어졌으면서 지랄하고 있네요.
<laughs> 아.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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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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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너 두피TV에서 제명되겠다.
아, 제명 안 됩니다.
<laughs> 뭐래?
제가 넘버 2인데.
내가 너무 투잖아.
개소리고요. 네.
내가 투지.
원래 방송 찍을 때 점점점 하면서 이렇게 해주는 게 베스트예요. 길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짜증나. 흙 5개씩은 가지고 계세요. 그래야지.
25개.
아!
아, 짱이다.
아, 구워먹네, 이 자식.
<laughs>
제발 구독 추가해.
<laughs> 어.
<laughs> 이래 찍혔다.
다시 나 이거 무기가 소환이 달라 임마.
아, 개자식.
아, 까지다.
손 자체가 그냥 무기야.
내가 원펀맨이야.
<laughs> 원래 한 대 맞으면 대가리 나가야 돼.
어, 맞아.
아, 이 새끼 심하네. 이렇게 정글맥 22인데 아, 아, 사다리 벗겨졌어. 이 새끼. 아야, 히든.
헐.
하면서 따다다다다 어디 갔어?
형놈 새끼야. 땅을 좀 캐겠습니다. 아,
다이아몬드 같이 생긴 거 좀
에메랄드입니다.
<laughs>
에메랄드.
같이 생.
같이 생긴 거, 같이 생긴 거. 일단 사기를 쓰려면 공수를 일단 해야 되는데
너 깨도 안 나오잖아.
안 나옵니다.
야, 원펀맨이네, 씨.
<laughs> 원펀맨 원래 땅 완전 개세게 후려치면 땅 파괴되는데.
파괴됐어 지금.
오, 미쳤어.
안 봐?
한번 주먹을 딱 흔들으니까.
이거 다 내가 한 거잖아.
와, 맞네. 주먹을 딱 기다리니까 어? 오, 거의 내가 설치하려고 흙 들고 왔는데.
아짜! 또 떨어졌네.
아, 아니, 거기는 아니, 12개 가져오긴 내가 세 개로 만들었어.
아니, 이 새끼 개똥.
아, 저요. 저 공사 끝났습니다, 저는.
공사 끝?
아니요, 아직 한참 남았는데. 무슨 소리예요? 저는 제 공사는 여기까지 끝입니다.
나머지 공사는 내가.
제가 오늘 어렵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떨어지고요.
나는 계속 이어서.
이제 혼자 들어오고요. 혼자 말이요.
밤 되게 안 돼. 아짜! 우와, 되게 아프네.
화장실 소리가 들립니까?
아이, 진짜. 아, 잠시만요. 아, 네. 아우. <clears throat>
아, 네, 변기 물 내리고 돌아왔습니다. 핑고가 네. 아, 저희 이 땅 깎아가지고.
이제 밤 된다. 이제 밤 된다.
진짜요?
세이브했다?
네.
일단 흙 좀 캐고 가죠.
나도 세이브 좀.
아, 저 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길 텄어요.
안 보여, 씨.
길 텄어요.
그냥 걸으면 돼, 이거. 이제.
그러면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어디가 세이브 장소인데?
아, 글로 가지 마십시오. 여기 쉬운 장소가 있는데.
야, 네가 먼저 가봐. 내가 따라갈게.
오케이, 오케이.
안 보여.
따라오세요.
아씨, 떨어졌어. 아씨, 안 보여.
밝기를 최대로 올리세요. 그러면 계좌 보입니다.
나 여기서 또 세이브.
아, 밝기 최대로 안 해.
세이브 끝! 아.
하라 했죠.
여기서 이제 떨어지면 나
야,
아, 여기.
흙 다 있는 거야.
다 보여, 이제. 어디야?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요.
야, 요거는 뭐.
여기요, 여기요.
야, 이거는 사다리도 없어. 여기로 뛰어서 가야 돼.
뭐 짱이네요.
아, 잠시만요.
제 계속 죄송.
야, 이거는 흙 아니면 못해.
말고 저 한번 시도만 해봅시다. 시도.
아니, 여기 짱이야, 나는.
아니, 시도, 시도, 시도.
나는 흙 다 잃어.
흙 아니라. 떨어지면 내가 떨어진 거 죽으면 돼. 아, 이 천국의 길. 제가 이은 것도 있고 뭐. 천국의 길. 이거는 좀 이렇게 찾아.
야, 너 이름 초야?
여기서 세이브 해주고. 나 이제 4단계. 야, 얼음은 뭐냐?
얘 선주초 맞아. 야, 케이크에서 시프트 눌러 떨어진다.
형 이름 뭐야?
형?
어.
김도현.
김도현? 도현이랑 이름 비슷하네.
어디 이제 들려. 아, 씨.
이제 흙 없다.
나이스.
나 저기서 세이브했어.
나 여기서 이제 주작을 해본다, 씨.
아, 좀 꺼져주세요.
야, 짜! 뭔? 나 괜찮아. 여기다.
알아. 이게 안 되네. 나이스. 나 그리고 어차피 흑캐로 가려고 하던 참이었어. 흙이 한.
야, 아침 안 되냐?
나 내려왔네? 나 가는 길인 줄 알았는데.
얘들아, 나 엄청 높이 왔어.
아, 주저 뿌렸어. 아, 저요. 형 어딘지?
아, 뭔데?
아, 씨.
아, 뭐야?
저것 좀 원했다.
저거는 진짜.
아, 한 세트 캐가지고 가져가야겠다.
야, 했었어, 아니, 아니야, 야, 밖에서 캐, 다.
내 드디어 원피스가 있다.
아, 흙이 모자랄 것 같아.
밖에서 캐, 밖에. 아.
모자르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나 여기다 두 번째 세이브.
네, 계단식으로 가십시오.
아, 나 너무 미쳤어.
아, 힘들어. 아, 점점 손가락이 뜨거워지고 있어. 핸드폰의 열 때문에. 아, 드디어
아, 위에 거미줄 짜증나.
거의 한 세트다. 아, 거의 한 세트다.
몇 개야, 지금?
아, 저 50개.
헐.
와!
나 80개 했다.
저 80개 미쳤어요.
80개 있지?
아, 잠시만요.
야, 도대체 이제 캘 거 별로 없을 것 같지 않냐?
아, 네.
나 밖에서 캐고 있어. 밖에 계단에서.
너 도대체 주작이야.
일단 한 세트를 모았기 때문에. 자,
한 세트 넘게 필요하지.
원래 점프맵인데, 아, 멈추, 아, 안 돼! 렉 걸리 막! 아, 됐다. 아우, 씨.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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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찍고 있는데 렉이 걸려. 근데 이거 점프인데 왜 흙쌓기 놀이가 됐어?
나 한 세트 넘게 캤어. 그니까.
나 따라가고 있어.
아유, 계단 만드느라 힘들어. 아, 계단 만들어 놨으니까 저 흙 다 떨어지면 저 와가지고 해주세요.
난 두 세트.
으악! 씨, 진짜.
나 지금 두 세트. 나 지금 1자. 1자.
이게 미친놈이야.
아, 뭐야.
미친놈이래. 아유, 씨, 힘들어. 아.
아우.
아, 흙이 도대체 얼마나
나 두 세트야.
아, 두 세트 필요 없어. 나 지금
세트 넘게 필요하지.
계단 만들고 있어.
진짜로 두 세트 넘게 필요하잖아.
무슨 소리야. 나 지금 두 세트인데. 한 세트로 지금 이만큼
내가 저까지 올라가고 있어. 그래서 개수를 기다리고.
나 딱 두 세트야.
계단 형식으로.
야, 나 여기로 계속 왔어. 되게 멀리 왔어.
야, 계단 형식으로 하고 있어.
계단 형식 불량.
뭐야, 14분 찍었다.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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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이.
하다가 자, 다시.
아, 그럼.